팝핑보바 Let's get it. 벌꿀맛, 망고맛, 딸기맛, 꿀맛. 개구리 알인가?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우와, 굉장히 단데? 야, 망고맛. 날치알 같은데? 어? 망고 맛있어. 한 입. 딸기. 오! 알이 많다. 빨간색 알이에요. 짜잔. 딸기가 제일 덜 달아요. 맛있어져라. 섞어 먹어보겠습니다. 얼음 나니까 맛있는데? 다 썩으니까 좀 덜 단 것 같은데? 여기다가 와, 너무 맛있겠다. 피치망고. 아, 복숭아 냄새. 와, 진짜 맛있어.
먹었을 때 여러분 보세요. 이게 톡톡 튀겨. 한 개씩 먹으면 되게 재밌어, 식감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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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톡 터진다. 아, 미쳤다. 아.